자, 십이 번 해봅시다. 에프엑스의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해서 극소값분의 극대값 하라네요. 그럼 뭐야? 일단 미분을 해야죠. 여기도 결국은 증감표 만들 거야. 어, 이제 귀찮아도 다 만들어야 되니까 연습을 미리 해둬야 돼. F 한번 미분합시다. 여기다 미분합시다. F를 미분하면 먼저 요거 미분하면 곱의 미분이지. 야, 그리고 얘는 숫자기 때문에 미분하면 사라져. 됐습니까? 얘는 미분하면 사라져. 그러니까 얘만 미분하면 돼. 앞에 거 미분하면 x. 그래서 이 곱하기 엘엔엑스의 제곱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 합성함수 미분이지? 일단 이엑스 겉미분하면 곱하기 이 엘엔엑스 속미분하면 곱하기 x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정리하면 이 엘엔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얘랑 얘랑 사라져. 그래서 사 곱하기 엘엔엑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극대극소를 찾기 위해서 얘는 영 이렇게 해서 이제 영이 되는 값을 찾아야 되겠지? 자, 그러면 요거를 영이 되는 값을 찾기 위해서 인수분해 합시다. 그러면 이 엘엔엑스로 묶을 수 있네? 그럼 여기가 엘엔엑스 남고 더하기 이는 제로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가 영 또는 얘가 영이잖아. 그러니까 뭐야? 첫 번째 엘엔엑스가 영이 되는 건 x가 일일 때고, 두 번째 엘엔엑스 더하기 이가 영이 되는 건 엘엔엑스가 마이너스 이니까 x는 오일러의 마이너스 이 승 이렇게 되겠네요. 요 두 개가 되는 거야. 근데 얘가 음, 일보다 작은 수지. 왜냐면 얘는 이의 제곱분의 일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일보다 작은 수야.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왼쪽에 있는 거야. 그럼 증감표 만들자. 그럼 여기가 x, 여기가 f prime x, 여기가 여기가 에프엑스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어, 얘는 엘엔엑스가 있으니까 엘엔엑스가 있으니까 x가 영보다 클 때 그려줘야 돼요. 진수 조건. 그래서 영. 왜 괄호를 치냐 하면 영이 들어가면 안 돼. 됐어요? 그래서 영보다 크다 정도 표시해 준 거야. 땡땡땡. 그 다음에 어, 이의 제곱분의 일 땡땡땡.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땡땡땡 이렇게 가는 거죠. 됐지? 그러면 요거 넣으면 영, 요거 넣으면 영이겠지. 그걸 찾은 거니까. 그러면 영하고 요놈하고 사이에 있는 수를 하나 넣어서 양수냐 음수냐 따져야 되잖아. 됐습니까? 자, 그럼 양수인지 음수인지 한번 따져봅시다. 그러면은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따지면 돼. 이 두 개가. 그러면 이의 제곱분의 일은 요보다 약간 작은 수는 뭐 이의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있겠지. 요거 요거 사이의 수를 요런 거 해도 되겠지. 이 적당한 수 아무거나 하면 돼. 이의 마이너스 삼 승 이런 거 생각해보자. 이게 더 작으니까. 분모가 더 커졌으니까. 그지?
됐어요? 그럼 얘를 여기다가 넣으면 음수야. 마이너스 삼이야. 여기다 넣으면. 됐어요? 얘가 음수야. 여기다 넣으면 얘가 이에 이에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니까 또 음수지? 됐어요? 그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다시 얘보다 약간 작은 수는 이의 마이너스 삼 승이야. 그러니까 이런 걸 대입해야지 쉽게 나온다고. 밑이 이인 수를 대입해야. 이거 좀 더 작은 수를 한다고 뭐 영 점 뭐 이렇게 하면 안 돼. 그 다음 이의 마이너스 이 승하고 일보다 큰 거지? 그러니까 얘는 이분의 일 요걸 넣으면 좋아. 됐어요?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뭐야? 플러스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에 플러스 곱하면 음수. 됐어요? 요거보다 큰 건 이 있겠지? 이. 이 넣어봐. 양수, 양수. 그래서 플러스 이렇게 되죠? 그럼 뭐야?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되지? 그럼 얘가 극대, 얘가 극소 이렇게 되겠네. 됐죠? 그럼 일을 넣으면 어차피 영, 영 돼버리니까, 그지? 그냥 영이야. 극소값은. 됐어요? 아니지. 극소값이 왜 영이야? 아니지. 다시 여기다가 일을 넣으면 영. 그지? 극소값은 여기다 넣어야지. 미안. 그러면 여기다 넣으면, 여기다 일 넣으면 영. 그죠? 영이지? 그럼 여기가 이만 남네. 얘가 날, 얘가 날리네. 넣어보자. F에다가 음, 어, 이의 제곱분의 일을 넣으면 여기다 넣는 거지? 이 곱하기 오일러의 제곱분의 일, 얘 ln 어, 이의 요건 마이너스 이승이지? 됐죠? 요거의 제곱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가 얘가 밑으로 떨어지면서 마이너스 이야. 제곱하면 사, 곱하면 팔. 그럼 뭐야? 이의 제곱분의 팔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음, 그래서 극소값은 얘고 극대값은 얘라고. 됐죠? 어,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값은 m분의 m이니까 이분의 이의 제곱분의 팔 더하기 이 이렇게 되죠. 분모와 분자를 이로 나눠. 그래 얘가 사라지지? 나누면 이의 세제곱분의 팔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럼 다 몇 번이야? 오 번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요런, 요런 거 체크 잘해줘야 돼. 극대값이랑 극소값은 에프엑스에다 놔야 돼. 됐죠?